Infested kittens.
십삼 랭크면 뉴비냐고? 십삼 랭크면 노드 다 뚫었을 거 아니야. 뉴비는 아니지. 알 거 다 안, 안 랭크인데. 진짜 뉴비들은 몇 랭크 몇 시간 했는데 뉴비인가요? 라는 질문을 안 해. <laughs> 진짜 뉴비들은. 뉴비이고 싶은 사람들이 그렇게 질문을 하더라고. 징그럽게. <laughs> 젊어 보이고 싶은 거지. 뉴비분들은 질문하느라 바빠요. 바빠요. 자기가 뉴비인지 아닌지 질문하는 것보다 혜미님, 혜미님 여기 화성 왔는데요 이러면서 <laughs> 파르르 떨리면서 질문하기 바쁘다고. 여기 와도 되는데 맞나요? 이러면서 <laughs> 자꾸 질문해서 죄송한데요 이런다고요. 얼마나 귀여운데. 어, 맞아. 질문 많이 하면 미안해가지고. 변태들이라고? <laughs> 변태라니 친절한, 친절한 거지, 친절한 거. 워프레임 시작하면 저런 변태들한테 둘러싸이는 거냐고? 항상 조심해라. 옷깃 잘 여매고 다녀. 항상 조신하게 다녀. 저번에 뉴비가 겁도 없이 끼부렸다니까 나한테. 출격 삼 단계 노드 없다고 파티 나가지 말라는 거야 나한테. 그래서 이 미친 것이 나한테 끼부리길래 같이 가줘. <laughs> 그래서 파티 탈 때 안 해줘. 삼 단계까지 그냥 멱살 잡고 데리고 갔지. 나같이 착한 고인물 만나서 다행이지 위험한 고인물 너무 만났으면 아주 그냥 데리고 다니면서 노드에 머리끄댕이 잡고 아, 아, 고, 이거 어디죠? 이러면서 나와봐 너 여기 노드 뚫어야 돼 이러면서 뉴비 정신 못 차리고 끌려다니다가 나중에 이제 숨도 못 쉬어갖고 도와준 거 감사한데 저 잠깐 쉬다 올게요 이러고 진짜 쉬러 안 가죠? 오비터에서 아씨 아까 쫓아다니느라 못 읽어봤던 거 이제 이제 읽어보네 이러면서 막 이제, <laughs> 이제 읽어보고 막 <laughs> 고인물 아, 나중에 필요하시면 말씀하세요 이러면 아 네 이러고 기어이 이제 혼자서 꾸역꾸역 하다가 아, 나 도저히 안 되겠다 이러고 질문, 질문만 하자 이러고 질문하고 고인물이 아, 같이 뚫어드릴까요? 이러면 아, 아니요 제가 너무 많이 도움 많이 받아서 저 혼자 할게요 이러면 고인물이 아니에요 저 어차피 시간도 남아도는데요 뭐 같이 가시죠 이러고 <laughs> 다시 또 데리고 가고 반복. <laughs> 다시 반복된다. <laughs> 조심하라 조심해라 무서운 놈들밖에 없어. 뉴비 운다고. <laughs> 내가 뉴비 때 들었던 말이라고?
A few moments later.
무서운 새끼들. 다시 하재. 또 하재. 좆됐다. <laughs> 잠깐 이거 내가 뉴비였던 것? 난가? 난가? <laughs> 이거 아까 방금 얘기한 거. <laughs>